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배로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17년형의 안전성 내구성 좋은 수입 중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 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닛산 알티마 2.5 SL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닛산 알티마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순 교체한 없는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병적관리까지 해온 차량으로 외관 컨디션부터 엔진 미션 상태 실내 컨디션 상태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9만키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번째로는 입구와 동시에 케미컬유 경정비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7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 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니산 아이티마 2.5 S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6년 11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94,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환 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이조차한방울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상넘치게 준비한 금액 730만원 730만원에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관리까지 잘되어온 이티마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같은 경우에는요 화이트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티면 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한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가 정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50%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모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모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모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니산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담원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노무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역시나 짧은 키로 수를 자랑하는 만큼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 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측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94,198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을 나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니산 알티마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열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앞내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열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리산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파워트레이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 아이티마 2.5 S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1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94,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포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노이조차한방고 보이지 않는 오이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닛산 아이티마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30만원 730만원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로 관리까지 철저하게 해온 닛산 아이티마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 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